로마의 철학자이자 정치가였던 키케로는 인간이 극복해야할 6가지 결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남을 희생시켜도 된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것. 두 번째, 변화나 수정이 불가능하다고 고집만 하고 걱정만 하는 것. 세 번째, 어떤 일에 대해 도저히 성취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는 것. 네 번째, 사소한 애착이나 기호를 끊지 못하는 것. 다섯 번째, 수양이나 개발을 게을리하고 독서와 연구 습관을 갖지 않는 것. 여섯 번째, 자기의 사고방식이나 행동 양식을 남들에게 강요하는 것.